여기 평화의 댐에 대한 역사는 제가 조금 전에 설명했기 때문에 그것은 생략하기로 하고, 오늘 우리가 여기 온 목적은 금년도의 국민행동본부의 목표가 2012년까지 김정일 정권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김정일 정권을 무너뜨리는 데 있어서 국민이 할 수 있는 것은 풍선 보내기 운동밖에 없다. 지금까지는 풍선 보내기가 몇 사람의 개인에 의해서 몇 개씩 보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지난 3월 26일 천안함 폭침으로 해서 46명이라는 우리 아까운 어린 수병들이 전사했습니다. 이분들의 희생이 절대 헛되이 되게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하루빨리 김정일을 응징해야 된다는 그런 취지에서 대북풍선은 어느 특정 단체의 어떤 개인의 점유물이 아니라 모든 국민이 김정일을 응징하기 위한 모든 국민들이 동참해야 된다는 뜻에서 국민행동본부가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동참하게 된 겁니다. 오늘은 지난 6월 23일, 25일 철원에 있는 백마고지에서 우리가 한번 그 풍선 날리기를 했습니다. 아마 풍선 날리기 역사상 아마 지상 최대의 풍선 날리기였습니다. 한 그 600만 장을 날렸으니까 개인이 날리면 한 10만 내지 5만 밖에 날리지 못하는데 하루에 600만 장을 했다는 것은 역사적인 기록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게 거리가 멀고 또 일기가 고르지 못하다. 어제 저녁에 일기를 보니까 공군기상대에서 화천 지역의 일기는 바람 풍향은 남서풍이다. 그래서 저희들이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런데 아침 기상 예보가 이게 남서풍이 아니고 북동풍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이게 문제가 생겼구나. 그래서 오후 3시에 이제 기상을 보면서 이게 오늘 사실은 어떻게 되나 해서 모험을 각오하고 왔습니다. 왔는데 지금 와서 공군 기상대에 확인해 보니까 동남풍, 남동풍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북쪽으로 갈 수 있는 것이죠. 아주 하느님께서 하늘이 저희들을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히나 멀리 일본에서 일본 인권단체 대표들도 여기에 참가하시고 또 미국에서도 왔습니다. 앞으로 대북풍선 날리기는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한미일이 공조하는 국제공조하에서 대북풍선 날리기가 성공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사회를 맡은 우리